웰컴 백투 모터 레드미스, 더 채널웨어 위브링 유더, 하티스트 리뷰즈 오브 더 레이티스트 카즈 프롬 어라운드 더 월드, 투데이, 윌리, 다이빙, 디빈 투원 오브 더 모스트 앤티시페이티드 수보 오브 더 이어, 더 2026기아 소렌토 디스 올뉴 모델 테이크스, 에브리띵 기아, 핫스런드 오버 더 이어즈 앤드 브링스 에이 볼드, 푸트리스틱 업그레이드 데 네임 스투레드파인와 네이 미드 사이즈 SUV 캔 오퍼인 디자인, 테크놀러지, 컴포트, And performance. So, let us take a detailed look at the exterior, interior, performance, and pricing of the 2026 Sorento and see if this SUV truly lives up to the hype. The first thing that catches your eye is the Sorento S striking exterior design. Kia has gone for a more aggressive and premium look that instantly commands attention on the road. 더 뉴스렌토 피처스 A, 레디자인드 프론트 페시아 위드 A, 와이더 앤드 모어 스컬프티드, 타이거 노우즈, 그릴, 서라운디드 바이, 울트라 슬림 메리디, 헤드라이츠 넷, 닉스텐드 인투더 펜더스, 디즈라이츠 헤브 A, 포트리스틱 시그니처 패턴, 기빙더 카이, 하이 앤드 유로피언 루, 더 프론트 범퍼, 이즈 청키어 위드 모어 프로미넌트 에어인 테이크스, 기빙이 네이스포티 애드로그드 스탠스, 더바디 라인즈 플로우 클리니, 프롬더 프론투 트더 리어. 엠파시징 이츠 에어로 다이나믹 디자인 와일 메인 테이닝 랩 무스큘라 SUV 프레젠스 더 사이드 프로파일 룩스 엘레겐트앤드스트롱 위드 샤프 크리스스 앤드 크롬 액선처 어라운드 더 윈도우즈 더휠 옵션즈 레인지 프롬 18투21 인치즈 디펜딩 온더 트림 레벨 위드 더탑 모델즈 피처링 볼드 듀얼톤 엘로이 휠즈 데디넨스 이츠 스포티 캐릭터 더 리어 이즈 이퀄리 인플래시버 위드 커넥티드 LED 테일라이츠. A 레디자인드 테일 게이트, 앤드 에이 서틀 루프 스포일러 데 레즈 에이 힌트 오브 스포티니스, 더뉴기아 로고 이즈 프라우 들리 플레이스 데터 센터, 앤드 더 오버럴 디자인 랭귀지 필즈 모어 머추어, 리파인드, 앤드 레디 투 컴팩트 위드 프리미엄 수버 프롬 그랜즈 라이크 현대, 토요타, 앤드 이븐 썸 유로피언 라이벌즈, 무빙 인사이드, 더2026 소렌토 필즈 라이크 에이 스텝 인투 더 퓨처. 더 캐빈 이즈 컴플리틀리 레이마진드 위드 럭셔리 메테리얼즈 소프트 터치 피니시스 엔드한 어드밴스드 테크포커스드 레이아웃 더 커스트띵 데크리츠 유 이즈 더 매시브 커브드 디지털 디스플레이 데 컴바인스 에이 플리 디지털 인스트루먼트 클러스터 앤에이 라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인투원 심리스 유닛 디스 뉴 인터페이스 이즈 페스터 클리너 엔드 모어 리스판시브 댄네버비포 더 임포테인먼트 시스템 서포츠 와이어리스 애플카 플레이 앤드 안드로이드 오토 얼롱 위드 빌트인 내비게이션 앤드 기아 s u AI 베이스드 보이스 어시스턴트 앰비언트 라이팅 런저 크로스 더 대시보드 앤드 도어즈 크리에이팅 에이 프리미엄 애트머스피어 드 체인지즈 컬러 베이스드 온 유어 무드 오드라이브 모드 더 센터 콘솔 하스빈 심플리파이드 피처링 에이 로터리 기어 셀렉터 와이어리스 차징 패드 엔드 A 뉴 클라이메트 컨트롤 시스템 위드 헤이틱 터치 버튼즈 더 시차 익스트리미 컴포터블 피처링 하이 퀄리티 레더 벤틸레이션 앤드 히팅 펑션스 포브스 프론트앤드 리어 패승버스 디펜딩 온더 컴피듀레이션 더 소렌토 캔비 헤드 이노 육 오어 5 다시에 세이 디아 레이아웃 메이킹 이 버저티브 포 패밀리즈 오브 올 사이즈즈 더 세컨드 오우 캡틴 S 체어스 인 하이어 트림 사레 exceptionally 럭셔리어스 with plenty of legroom, individual armors, and USB-C ports. The third row has also improved, offering more headroom and easier access thanks to the power sliding second row seats. Cargo space remains one of the Sorento's strong points, with the third row folded down, r e b e a l i n g a large, flat loading area perfect for road trips or daily howling. Sound insulation has been improved, 엔서링 A 이 콰이어터 캐빈 익스피리언스 이븐 에타이 스피즈 언더 더 후드 기어 오퍼즈 멀티플 파워 트레인 옵션즈 투 케이터 투 디프런트 마켓츠 앤드 프리퍼런시스 더 스탠다드 모델 컴즈 위드 A 2.5리터 터보 차지드 포실린더 엔진 프로듀싱 어라운드 290 호스포어 앤드 311 파운드 피트 오브 토크 페어드 위드 안팔 다시 sped 듀얼 클러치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파워 딜리버리 이즈 스무스 엔드 엑셀레이션 필즈 스트롱 포안 suv 오브 디스 사이즈. 더 소렌토 얼소 컴즈 위드 올휠 드라이브 옵션즈 엔드 멀티플 드라이빙 모델즈 인클루딩 에코 컴포트 스포트 엔드 스마트 얼로잉 드라이버즈 투 테일러 더 퍼포먼스 투 데어 스타일. 포도즈 루킹 포모어 이피션시 더2026 소렌토 컨티뉴즈 투 오퍼 하이브리드 엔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스. 더 하이브리드 베리언트 컴바인스 A 1 6리 터보 터 엔진 위드안 일렉트릭 모터 딜리버링 에이 토탈 아웃풋 오브 어라운드 230호스어 와일 메인테이닝 인프레시브 퓨얼 이코노미 더 플러그 인 하이브리드 버전 테이크스 잇퍼더 오퍼링 어라운드 265 호스포어 엔드 더 어빌리티 투 드라이브 업투 50km 퓨얼리 온 일렉트릭 파워 메이팅 잇 퍼펙트 포시티 커뮤팅 위드 제로 이미션즈 기아 S 하이브리드 시스템즈 알 노운 포데어 스무스 트레지션스 비트윈 가스 앤드 일렉트릭 모델즈 앤드 더2026 모델 리파인스 디스 익스피리언스 이븐 커더 드라이빙 더 소렌토 필즈 컴피던트 앤드 컴포즈드 기아 하스 리튠 드더 서스펜션 포베터 라이드 컴포트 앤드 스테빌리티 이스페셜리 온로 프로즈 더 스티어링 필즈 프리사이스 앤드 웰웨이티드 기빙 더 드라이버 A 이 굿센스 오브 컨트롤 온 하이웨이즈 더 소렌토 크루즈스 에포틀레슬리 위드 미니멀 바디롤일 앤드 엑설런트 노이즈 아이솔레이션 더 AWD 시스템 프로바이즈 베터 그립 인 슬리퍼리 컨디션즈 앤드 포어드벤처러스 드라이버즈 더 비이클 얼소 잉클루즈 터레인 모데즈 포 스노 버드 앤드 샌드 웬잇 컴즈 투 테크놀로지 앤드 세이프티 더2026 소렌토 이즈 팩트 위드 어드밴스드 피쳐스 잇 잉클루즈 기아 S 레이티스트 드라이버 아이즈 스위트 오퍼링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레인 키핑 어시스트 블라인드 스팟 뷰 모니터 포워드 컬리전 어보이던스 앤드 하이웨이 드라이빙 어시스트 더뉴 서라운드 뷰 카메라 시스템 프로바이즈 에이 크리스탈 클리어 3D 이미지 오브 더 비클 S 서라운딩스 메이킹 파킹 앤드 타이트 메뉴버스 이지어 네버 데어 S얼스 에이 리모트 스마트 파킹 피처 얼로잉 더 드라이버 투 무브 더 카인 앤드 아웃 오브 타이트 스포츠 유징 더 키포 나오올의 네스토크 어바웃 프라이싱. 와일 오피셜 프라이시즈 매이 베리바이 마켓 더2026 기아 소렌토 이지익스 p e 이드투 스타트 어라운드 35,000 달러즈 포더 베이스 모델 엔드 캔버 업투 어라운드 5 0 0 0 달러즈 포더 플리 로디드 하이브리드 어 플러비인 하이브리드 트림스. 컨시더링 더 어마운트 오브 테크놀러지, 세이프티, 앤드 럭셔리 온 오퍼. 디스 메이크스 더 소렌토 원 오브 더 베스트 밸류 수브 인 이츠 클래스. 인 컨클로전, 더2026 기아 소렌토 이즈 모어 댄저 스트이리프레시이레스에 컴플리트 에볼루션 오브 기아 S 파퓰러 SUV, 이 컴바인스 볼드 스타일링, 에이트리스틱 인테리어, 이피션트의 파워풀 엔진스, 앤드 커팅 엣지 테크놀로지인투원 퍼펙틀리 밸런스드 패키지, 웨더 유리 에이 패밀리 루킹 포스페이스 앤드 컴포트, 모어 한 인디비주얼 워어프레시 에이츠 퍼포먼스 앤드 이노베이션, 더뉴 소렌토 델리버스 온올 프론츠 기아 하스 원스 어게인 프로븐 데디캔컴팩트 헤드 투 헤드 위드 더 베스트 인더 비즈니스 데데스 올 포투데이 에스 리뷰 오브 더2026 기아 소렌토 이프 유 인조이드 디스 디테일드 룩 앤드 원트 투 스테이 업데이티드 온더 레이티스트 카 리뷰즈 앤드 오토 뉴스 돈티 포게트 히트 더 라이크 버튼 서브스크라이브 투 모터 매드니스 앤드 턴온더 노티피케이션 벨소 유 네버 미스 안 업데이트 댄스 코어 칭 엔드 아이 랄시 위인 더 넥스트 비디오.